시력이 1.0이 넘는데도 밤에 불빛이 번지고 눈이 피로하다면 그건 시력이 좋은 게 아닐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력, 시력표를 읽는 능력은 양적 시력입니다. 이건 근시, 원시, 난시 같은 저위수차에 의해 결정되고 안경으로 비교적 잘 교정됩니다. 하지만 실제로 잘 보인다는 느낌은 질적 시력, 즉 화질의 문제입니다. 질적 시력은 헤일로, 글레어, 스타버스트처럼 빛이 번지고 퍼지는 현상에 의해 떨어집니다. 헤일로는 불빛 주변에 동그란 고리가 생기는 현상이고, 글레어는 밝은 빛 때문에 전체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는 현상, 스타버스트는 불빛이 별처럼 방사형으로 퍼져 보이는 현상입니다. 이런 현상들은 대부분 고위 수차와 관련이 있습니다. 동공이 커지는 야간 환경, 불규칙한 각막, 수술 후 각막 형태 변화, 과도한 조절로 인한 수정체 형태 변화, 그리고 눈의 미세한 광학 불균형이 원인이 됩니다. 중요한 점은 이런 질적 시력 저하는 시력표 검사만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안경 보정도 다릅니다. 단순히 도수를 맞추는 게 아니라 과보정을 줄이고 조절 부담을 안정시키고 동공 확장 시 발생하는 수차를 고려한 렌즈 설계와 중심 정렬, 프레임 선택까지 함께 봐야 합니다. 즉, 질적 시력 문제는 안경이 필요 없는 문제가 아니라 더 정밀한 안경이 필요한 문제입니다. 이런 헤일로, 글레어, 스타버스트로 인한 질적 시력 저하를 전문적으로 분석하고 보정하는 곳, 바르고 정직한 옳은 안경입니다.